딱 고1의 나이가 된 16년 1월부터 시작이었어요. 이딴 리뷰 짓거리요. 나는 가식없는 리뷰를 하겠다 란 핑계로 막말 싸질렀어요. 계속 블로그에서 하다가 17년 9월 5일 유튜브로 옮겼죠. 거기서의 첫 리뷰는 더빙과 비판. 왜? 오타쿠의 분노인가봐요. 그냥 제가 당시 불만을 느꼈던 건 리뷰 소재가 됐어요. 그게 컨셉이었으니까요. 이럴 때 테러는 제가 원하는 3S가 있어서 애용했죠. 수시오 내가 한다. 쌍욕 나오는 게 있다. 섹스놀이가 있다. 그러니 색팜은 저에게 제일 좋은 소재였던 거예요. 그걸로 잘 웃겼고 알고리즘도 타서 저는 12월에 떡상을 맞이하게 됐죠. 그동안 여러 발악을 하며 얻고 싶어했던 관심을 고2 때 드디어 받을 수 있게 됐어요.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죠. 그때의 전 철도 없었고 선 넘는 거로 웃기려고만 했었고 말에 브레이크도 없었으며 일침병이나 걸려있었어요. 제 유튜브는 많은 사람을 맞이할 공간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빨리 정신 차릴 기회는 언제든 있었죠. 18년 초엔 스트리밍을 시작해봤는데 채팅창이 별로 남들 보기 좋지 못한 쪽으로 점령당했나봐요. 친구들이 보면 다 비판드림 리뷰러가 되었으니까요. 어떤 친구는 걔들 일베하냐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난 내가 좋아서 하는 말이면 어떤 거든 괜찮았고 드디어 생긴 팬을 쳐내고 싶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결국 나도 똑같은 새끼니까 넘어가는 거 아니었나 싶다. 친구들은 조언을 했고 그걸 무시했던 건 저였어요. 욕도 처먹는데 계속하고 이 영상이 뜨면서 더 심각해졌습니다. 짱끼 뚫래요. 애니도 제가 원하는 3S가 딱 들어맞는 소재예요. 뭔 십덕 같은 게 나오면 그거에 빡쳐하는 개그를 제가 좋아하기도 했거든요. 이딴 마음가짐으로 리뷰하니 욕을 처먹었죠. 가벼운 불만을 해소하며 남들을 웃기는 정도로 흘러가야 하는데 큰 걸 하려 했고 남들이 저에게 원하는 것도 커져만 갔어요. 이때가 두 번째 기회였다고 봅니다. 내 앞에 보이는 꼬라지 보고 느끼는 게 있었어야 해요. 학교에서 유튜브 채널이 퍼지기도 했어요. 반 친구가 나한테 논란될 만한 이슈를 다루는 게 앞으로 얼마나 해가 될 일인지 설명해주기도 했죠. 서치하다가 우연히 본 옛 카친이 절 까는 모습도 보게 됐고 반대로 응원을 해주는 카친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글이 인상 깊었어요. 부엉이란 닉 보고 혼자 우회해서 일단 최근부터 박았던 이유였어요. 미안하기도 했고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보고 나랑 성향이 맞지 않아도 좋아해줄 수 있구나. 저는 드디어 생긴 팬을 쳐내고 싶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생각에 대한 일관성이라도 지켜야지. 18년 1월에 테런 휴맨 닉 풀렸을 때 전 잭이란 닉에 탐나서 하면 손절한다는 친구말 무식하고 쟁취해버렸어요. 그래도 다른 분탕보단 내가 니 먹는 게 어그로 디펜스 아니냐는 식으로 넘어갔답니다. 정말 디펜스가 맞았나, 그냥 어그로 어택을 하려는 거 아닐까? 이 닉을 바꾼 것도 아까 말한 생각을 할 때였어요. 18년 중반부터는 영상에서 특정 용어도 쓰지 않기 시작했죠. 근데 진짜 용어만 안 쓰더라. 정신 차릴 기회는 놓치고 시간은 흘러만 가요. 결국 다 업보가 되어 돌아오더라고요. 호날두가 영국, 스페인, 이탈리아 찍고 사우디까지 가는 것처럼 저는 정말 남주여자 가리지 않고 온갖 곳에 거론되어 까이고 어쩔 땐 뭔지도 모르는 사이트를 제 욕으로 처음 접하게 되었어요. 저 바보 아니에요.
PC 인사이드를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GC에서 욕먹는 거 아냐고 말 거는 놈도 있는데 모를 수가 있나요?
막 비난하는 글이 많이 있었는데.
하지만 어릴 때여도 이 신념은 확실했거든요. 나는 절대 비판을 싫어하는 사람이 되지 말자. 비판드린 리뷰를 하면서 마음먹었던 거예요. 내가 뭘 까지 않았으면 남들이 날 깔 이유는 없고 트젠 비하를 하지 않았다면 옛카친이 저를 싫어할 이유는 없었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닥치고 있었어요. 그런 거 치고 댓글 박제는 많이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솔직히 빡치기보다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웃겨서 넣은 거예요. 진짜 빡치고 슬펐던 건 팬이었던 분들의 행동이에요. 예를 들면 팬카페 방치 중인 거 열심히 관리했더니 갑자기 나중에 잠수 탔던 매니저가 자기 팬카페 마음대로 관리했다고 타격을 써서 제가 사과문 보냈더니 무시하고 딴말 하더라고요. 매니저 저에게 위임 안 해주고 딴 분한테 위임했더니 햄튜브 팬카페로 변질당했고 어떤 팬이었던 분은 임시 팬카페를 만들고 가입 멤버 정보를 보며 아, 이분 남자였어? 이러길래 급하게 제가 팬카페를 다시 만들었죠. 매니저였던 분은 트위터에서 검색기 만들고 제 실명으로 이런 트윗이나 싸지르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볼 걸 기대하고 쓴 건 아니길 빕니다. 이 또한 저의 업보라고 느꼈던 19년 초였어요. 그동안 욕을 먹은 만큼 느끼고 생각하는 것도 많아졌다고 봐요. 그런데 언제 확실히 무엇이 계기가 되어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왜 몇 개월 뒤인 6월에 이런 영상까지 올리게 되는지요. 여기서 그냥 좆질하는 놈들이 싫을 뿐이란 말은 없애버리고 싶어요. 나도 좆질하는 남자인데 뭔 이 영상에서까지 구분지으려 했을까요? 애초에 일이 된 계기도 더 이전에 있었더라고요. 과거를 돌아보는 걸 하니 정확한 시점이 보였습니다. 그건 바로 충신활동. 2016년에 성우가 욕먹는 게 싫었고 웹툰 작가가 욕먹는 것도 싫었거든요. 그냥 덕질하는 거 욕먹는 게 싫은 오타쿠의 분노가 스타트예요. 지금 보면 이 영상도 그리 만족스럽지 않고 저를 보는 일부 분들에게 큰 불만도 남겼죠. 저는 특정 팬들 버리려고 영상 만든 게 아닙니다. 페미를 까려 한 것도 아니고요. 욕하던 사람들이 마음 바뀔 거라 생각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왜 만들었을까? 몰라 씨발, 이딴 영상 딸깍 올리면 지금까지의 잘못이 조금이라도 청산되는 기분을 느낄 줄 알았나 보지. 당연히 이때 남초 쪽에서 또 욕하러 왔고 전 댓글로 장문 사과를 보냈어요. 근데 그 댓글단 대세를 지우고 똑같은 댓글을 다시 달더라. 제 사과를 좋게 안 봐도 돼요. 근데 왜 계속 사과의 존재 자체가 병목금행 당하는지 솔직히 속상해요. 언제 사과할 땐 속지마 쟤 남팸이야 이러는데 뭐 씨발 남팸이면 라이터 마냥 계속 꿍꿍이가 있어요? 내 목소리 갖고 음성 변조한 여자다 파오다 이런 거 확실시하던 사람들은 어느 순간 사라졌는데요. 아니 이런 건 차피 익숙한데 제일 마음 아팠던 건 팬이었던 분들까지 하루아침에 날 욕하는 거였어요. 저는 이 영상을 올린 뒤인 방송의 채팅창을 기억해요. 그리고 이건 하루로 끝나지 않더라고요. 훈수받는 컨텐츠를 할 땐 몰려와서 깽판치더라. 전 6개월이면 많이 참았다고 생각해요. 19년 12월 달에 결국 주의를 주는 방송을 켰어요. 이에 대한 답은 응으로 끝나 레전드가 되었지만 욕은 해도 앞으로 방송에 들어오진 않게 됐어요. 좋은 구독자분들도 분명 많았으니까요. 세월이 지나면서 나중에 따로 사과를 해주신 분도 있었고요. 또 19년 말엔 테런 코디템 리뷰로 다시 알고리즘에 잡혔어요. 이제 다시 웃기는 거로 관심받을 수 있는 거예요. 2019년은 힘들었지만 그 힘든 게 어찌저찌 마무리되는 해였던 것 같아요. 이제는 휴면내기 풀리면 친어났다는 씹덕새끼예요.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내 성향에 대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디 쪽에선 역시 한남이라 할 거고 어디 쪽에선 급하게 다시 페미코인 타냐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정말 제 유튜브가 끝나갈 때 풀려던 얘기들이었어요. 2018년은 제 생각에 빈틈이 생길 때마다 후회하는 해 중 하나입니다. 2019년은 업보를 받고 청산하는 해였고요. 하지만 분명 2020년부터는 잘할 기회가 있었잖아요. 저는 또 정신 차릴 기회를 놓쳤어요. 나는 지금 이후론 정신 차렸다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일까? 정신 차렸으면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지.